안녕하세요. 혼자여도 괜찮아 진행을 맡은 유지오.
문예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몇 명과 함께 하셨나요? 여러 명의 사람들과 함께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수업을 듣고, 혼자 공부하며 하루를 마무리한 여러분, 정말 어쩌면 오늘 하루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을 수도 있겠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묘하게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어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
혼자 지낸 하루라고 해서 그 하루가 외롭기만 했던 건 아닐 거예요. 오히려 누구보다 솔직하고 편안한 시간을 보냈을지도 모르죠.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 나 자신과 함께 했으니까요.
네, 이 시간은 혼자 있는 순간들을 외면하지 않고 오히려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한 라디오입니다. 혼자 보내는 시간을 왠지 모르게 부끄럽게 느껴지거나 주변 시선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시간 작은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첫 방송에서는 혼자 하는 일상의 즐거움, 그리고 그 속에서 발견한 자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혼밥, 혼영, 혼코노 등등 이름만 들어도 조금 낯설거나 또 어떤 분들에게는 이미 친숙한 단어들이죠.
네, 오늘은 그 단어들이 단순히 혼자 하는 행동이 아니라 나를 알아가고 위로하는 소중한 시간이라는 걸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의 라디오와 어울리는 노래를 짧게 듣고 넘어갈까요? 백예린의 그건 아마 우리의 잘못은 아닐 거야 입니다.
사실은 나도 잘 모르겠어. 불안한 마음은 어디에서 태어나 우리에게까지 온 건지 나도 모르는 새 피어나 우리 사이에 큰 상처로 자라도 그건 아마 우리의 잘못은 아닐 거야. 그러니 우린 손을 잡아야 해. 바다에 빠지지 않도록 끊임없이 눈을 맞춰야 해. 가끔은 너무 익숙해져 버린 서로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혼자 하는 것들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이야기되는 게 혼자 밥 먹기, 혼밥이죠. 예진 씨, 살면서 혼밥 해보신 적 있나요?
저는 사실 혼밥에 꽤 늦게 도전했어요. 대학교에 입학하고 한 학기쯤 지나서야 처음 해봤거든요. 그 전까지는 밥은 늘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먹어왔기 때문에 밥을 먹을 때 반드시 내 앞에 누군가 앉아 있어야만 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같이 먹을 사람이 없으면 마치 외톨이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죠.
아, 의외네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혼밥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었어요. 학교 끝나고 학원에 가기 전에 밥을 먹어야 되는데, 물론 대부분 학원에 같이 갈 친구들과 함께 먹었지만, 가끔 친구들과 함께 먹지 못하는 날은 저 혼자서 먹어야 되니까요. 처음엔 친구들이 혼자 먹는다고 하면서 놀리기도 했지만, 막상 해보니 의외로 엄청 편했어요. 특히 대화가 끊기거나 어색한 분위기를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잖아요.
맞아요. 처음엔 혼자 밥 먹는 게 좀 민망했죠. 다들 두세 명씩 앉아 있는데 저만 구석자리에 앉아 있으면 괜히 시선이 신경 쓰였어요. 내가 이상해 보이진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사실 아무도 저를 신경 쓰지 않는데 내 옆자리에 친구들이랑 같이 온 사람들이 앉으면 괜히 막 내가 친구 없어 보이고 그러잖아요.
맞습니다. 나도 그 사람들을 모르고 그 사람들도 나를 모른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좀 편해진달까요? 몇 번 혼밥을 해보니까 오히려 혼자가 더 편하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메뉴도 내가 먹고 싶은 걸로 마음 편하게 고르고 먹는 속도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요. 물론 다른 사람들과 밥 먹는 건 언제나 즐겁고 좋지만 요즘은 가끔 혼자 밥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게다가 요즘 식당들이 혼밥하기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거 아시나요?
맞아요. 1인 손님 자리가 따로 있어서 넓은 자리 혼자 쓰느라 눈치 보지 않아도 되죠. 게다가 혼밥하면 메뉴 시키기 살짝 애매한 거 아시죠?
맞죠. 아무래도 대부분의 식당들은 2인을 기준으로 시작하니까요. 내가 먹고 싶은 메뉴가 있어도 혼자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시키기가 망설여질 때가 많았는데요. 요즘 식당 메뉴판을 보면 1인 메뉴도 따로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네. 혼밥할 때 가장 좋은 건 식사 자체에 집중할 수 있다는 거예요. 대화하며 먹을 때는 맛 그 자체에 집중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지만 혼자 먹는다면 맛에 대해 더 깊게 생각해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늘 먹던 음식에서 새로운 맛을 느끼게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실 그냥 혼자 식사하는 자체도 즐길 수 있게 되죠.
맞아요. 처음에는 괜히 눈치 보이고 외롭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익숙해진다면 그저 밥 먹는 시간일 뿐이에요. 오히려 쉬는 시간처럼 느껴질 때도 있고요. 예진 씨는 혼자 어떤 음식 먹는 걸 즐기세요?
저는 마라탕 혼밥을 즐겨 합니다. 마라탕은 재료만 담아서 갖다 드리면 바로 조리가 되어서 나오니까 혼밥하기에 부담이 좀 적더라고요. 재료도 내가 원하는 것들로 담고 맵기 조절도 자유롭게 가능하니까 완전한 저의 시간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와, 마라탕 혼밥 정말 좋죠. 저도 고등학교 때 마라탕 혼밥 진짜 많이 했었어요. 마라탕이랑 비슷한 맥락에서 샤브샤브 혼밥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게다가 요즘에는 혼자 먹기에 딱 적당한 양으로 1인 샤브샤브도 잘 나와서 죽까지 야무지게 먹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회전초밥도 혼밥하기에 최고의 장소죠. 그냥 내가 먹고 싶은 초밥을 먹고 싶은 만큼 먹고 나오면 되니까요. 이외에도 떡볶이, 국밥, 김치찌개, 파스타 등 마음만 먹으면 어떤 메뉴든지 혼밥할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호 씨는 혼밥할 때 주로 뭘 하시나요? 대부분 사람들은 핸드폰으로 영상을 많이 보곤 하죠.
네, 저는 주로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켜놓고 먹습니다. 밥 먹을 때 어떤 영상을 보는지가 저는 정말 정말 중요한데 그 영상을 고르는 게 왜 이렇게 고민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밥은 나왔는데 영상을 아직 못 정해서 숟가락을 들지 못했던 적도 많습니다.
와, 맞아요. 저도 처음에는 핸드폰 없이 밥 먹기가 어려울 정도로 영상을 무조건 봐야 했는데요. 요즘엔 아무것도 보지 않고 조용히 먹을 때도 많아요. 그 시간이 생각을 정리하는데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을 되짚거나 그냥 멍하니 먹을 때도 있어요.
와, 예진 씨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진짜 혼밥의 고수 같아요. 멍하니 밥 먹는 게 생산적이지 않고 시간 낭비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잠시나마 우리의 머리를 쉬게 해주는 거 아닐까요? 저도 다음 혼밥에서는 영상을 안 보고 먹는 거에 도전해봐야겠어요.
네, 좋아요. 그리고 혼밥의 고수로서 팁 한 개 더 드리자면, 혼밥이 아직 어려운 분들은 점심이나 저녁 피크타임을 살짝 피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혼밥이 어려운 이유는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의 시선 때문일 테니까 우선 사람이 비교적 적은 시간대에 가는 게 좋겠죠. 혼자 앉을 수 있는 조용한 자리가 있는 식당부터 시작하면 부담이 확 줄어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혼자 밥을 먹는다고 해서 외로운 사람이라는 건 절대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나 자신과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건 스스로를 존중한다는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혹시 지금 이 라디오를 들으면서 혼밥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조금 더 당당해도 괜찮습니다. 혼밥은 모두가 하니까요.
네, 혼밥에 익숙해지면 그 다음 도전은 아무래도 혼자 영화 보기겠죠? 예진 씨, 혼영 해본 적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저는 얼마 전에도 하고 왔습니다. 혼영은 아무래도 사람들도 전부 영화에 집중하다 보니 혼밥보다는 부담이 좀 덜하죠. 영화관에서 말없이 팝콘을 들고 자리에 앉아있는 그 시간, 저는 너무 좋아합니다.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내 감정만 느낄 수 있잖아요.
저는 처음에 사실 혼자 영화 보러 온 사람처럼 보일까봐 너무 민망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좋아하는 영화에 내 감정만 집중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자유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누가 옆에서 리액션을 해도 신경 쓰일 때가 좀 있잖아요. 혼자 보면 아무래도 그런 게 없죠. 그리고 무엇보다 영화관에 혼자 들어가는 그 행동 자체가 왠지 모르게 좀 쾌감을 주더라고요.
맞아요. 그 쾌감에 중독되면 혼영을 못 끊고 계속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영화는 극장에서 봐야 제맛이잖아요. 혼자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볼 때 그 기분은 정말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것 같네요. 특히 감정선이 진한 영화를 볼 때는 혼영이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울어도 아무도 내 신경을 쓰지 않고, 그리고 웃겨도 눈치 안 보고 크게 웃을 수 있죠. 마음껏 감정에 몰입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소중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내 감정에 솔직해질 수 있고 나아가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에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혼영하기 가장 좋은 시간은 늦은 밤, 새벽이라고 생각해요. 다들 심야 영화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은데요. 영화를 다 보고 나왔을 때 늦은 새벽이라서 도로에 차도 별로 안 다니는 그 거리에 내가 서 있는 기분에서 쾌감을 느낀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제가 약간 쾌감 중독자처럼 보이는데 영화가 주는 쾌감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맞죠. 저는 영화가 끝나고 혼자 카페에 들러 감상을 정리하는 그 시간도 정말 좋아해요. 가끔은 노트북을 켜놓고 리뷰 영상, 해석 영상들을 보거나 아니면 제가 짧게 감상평을 적기도 하죠. 글을 쓰면서 내 감정과 그 영화에 대한 감상들을 정리하는 게 은근 저에게 치유가 되거든요.
네. 요즘에는 모바일 영화 티켓이 나와서 지류 티켓은 잘 안 뽑게 되잖아요. 그런데 저는 혼자 봤던 영화는 뭔가 기록하고 싶어서 굳이 굳이 지류 티켓으로 뽑아서 챙겨갑니다. 집에 모아놓으면 내가 벌써 이만큼이나 혼자 영화를 봤구나 하면서 괜히 멋진 어른이 된 것 같이 뿌듯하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리고 다음은 대망의 혼코노입니다.
처음으로 혼자 할 때 느끼는 부끄러움의 정도로만 따지면 혼코노가 가장 크지 않나 싶은데요. 노래방이야말로 정말 대부분 친구들이랑 같이 가잖아요.
맞아요. 원래 노래방은 친구들 여러 명이서 신나는 노래 부르고 춤추고 땀내는 곳이잖아요. 그런 곳에서 혼자서 발을 들인다는 것 자체가 좀 민망하죠.
네, 하지만 혼코노 역시 처음엔 조금 부끄럽지만 그걸 극복한다면 혼코노의 진가를 알게 됩니다. 한번 맛들이면 헤어나오기 힘들죠. 저는 스트레스가 많을 때 주로 혼코노를 하러 갑니다. 갑자기 떠오르는 노래들을 마구 부르면서 속이 좀 시원해지거든요.
와, 스트레스 받을 때 무조건 가야죠. 저는 근데 반면에 기분 꿀꿀한 날에도 노래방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친구들 앞에서 감정 잡고 발라드 부르기 좀 민망하기도 하잖아요. 완전 감성 타고 싶은 날에는 혼자 노래방 가서 발라드만 주구장창 부르기도 합니다.
혼자 마이크 두 개 잡고 부르는 건 아니죠?
가끔은 발라드로 감정을 터뜨리기도 하고 댄스곡으로 스트레스를 날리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 눈치 안 보고 내 목소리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네, 혹시 지오 씨만의 혼코노 플레이리스트도 있나요?
아, 있죠. 부르는 노래는 그날그날 다르지만 꼭 부르는 노래들은 몇 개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즈의 Drowning, 다비치의 파리파리, 잔나비의 주저하는 연인들을 위해가 있습니다. 예진 씨는요?
정말 감성이 가득하네요. 저는 이번 가을 축제에 저희 학교에 오신 할로로의 입춘을 추천하고 싶어요. 부르다 보면 마음이 좀 정리되는 기분이 들거든요.
와, 입춘 정말 좋죠. 혼코노의 진짜 매력은 누가 들어주지 않아도 나에게 들려주는 노래라는 거예요. 기분이 가라앉은 날에는 위로가 되고 신나는 곡들을 부르면 하루의 피로가 풀리죠.
혼코노를 하다 보면 나도 몰랐던 내 감정을 발견할 때도 있습니다. 울컥하는 순간이 갑자기 찾아오기도 하고요.
맞아요. 혼자 있는 시간이 그냥 고독으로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혼코노는 나를 가장 솔직하게 만들어주는 작은 무대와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 어떠셨나요? 혼자 있는 시간은 더 이상 눈치 보거나 외면해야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나를 돌보고 챙기는 소중한 시간이라는 걸 느끼셨으면 합니다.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어떤 관계 속에서도 중심이 나일 수 있도록 만드는 연습, 혼자의 시간은 그걸 가능하게 해줍니다.
여러분은 언제 혼자가 되시나요? 혼밥할 때, 혼영할 때, 혼코노에서 노래를 마음껏 부를 때, 그 순간 느끼는 감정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혼자만의 순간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혼자 밥 먹으며 생긴 작은 에피소드, 혼영 후 감정이 폭발했던 순간, 혼코노에서 부른 인생곡까지 이 라디오를 통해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회차에서는 혼자 있을 때 더 선명하게 마주하게 되는 감정들, 그리고 인간관계 속 거리와 온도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혼자의 시간을 지켜가는 법을 저희 모두 함께 고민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혼자여도 괜찮아의 유지오.
문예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